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바로 스포츠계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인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 선수들 훈련 방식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경기를 보고 즐기는 법, 아, 그리고 심판 판정까지도 바꾼다면서요?
맞습니다. 이제 스포츠에서 에이아이는 뭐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가고 있다고 봐야죠.
와, 자료들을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변화가 많던데 어떤 내용들인지 저희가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그 혁신의 속도나 어, 깊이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또 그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짚어보죠.
네, 가장 먼저 아무래도 선수들 경기력 향상 부분이 눈에 띄더라고요. 에이아이가 선수 개개인에게 딱 맞춰서 훈련 프로그램을 짜주는 건 기본이고, 어, 심지어 부상 위험까지 예측한다고요?
네, 그렇죠. 웨어러블 기기에서 나오는 데이터나 뭐 생체 정보 같은 것들을 에이아이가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군요. 그 스포츠박스 에이아이라는 앱 얘기도 있던데 스마트폰 카메라만으로 골프 스윙을 쓰리디로 분석해서 바로 피드백을 준다니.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네, 정말 기술 발전이 빠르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음, 코칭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코칭 방식이요?
네, 예전에는 아무래도 코치의 경험이나 직관 이런 게 중요했다면 이제는 방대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선수 개개인의 잠재력을 뭐랄까 과학적으로 최대한 끌어내는 거죠.
아, 데이터 기반으로요.
그렇죠. 특히 부상 예측. 이거는 선수의 커리어 관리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하긴 부상 때문에 안타깝게 커리어가 끝나는 선수들 많잖아요.
알고리즘적 선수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알고리즘적 선수요? 와, 표현이 재밌네요.
네. 심지어 스페인 세비야 에프씨 같은 경우는 아이비엠이랑 손잡고 스카우트 어드바이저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유망주 발굴 보고서까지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세상에 스카우팅까지 에이아이가 하는군요. 그럼 팬들이 스포츠를 즐기는 방식도 에이아이 때문에 많이 달라지고 있겠네요?
그럼요. 팬 경험 쪽도 혁신이 아주 활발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선수 하이라이트만 에이아이가 딱 알아서 편집해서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이에스피엔처럼 아예 경기 요약 기사를 에이아이가 써준다거나 하는 식이요.
네, 맞아요. 윔블던 테니스 대회에서는 Catch Me Up이라고 그 경기 주요 내용만 요약해서 보여주는 기능도 도입했고요.
아, 그거 바쁜 팬들한테는 정말 좋겠는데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편리함의 문제를 넘어서요. 팬 경험 자체가 굉장히 개인화되고 있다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개인화요?
네. 과거에는 방송사가 그냥 일방적으로 중계해주면 그걸 봤잖아요. 근데 이제는 팬 한 명 한 명에게 최적화된 컨텐츠나 정보를 제공하는 뭐랄까 일대일 경험으로 진화하는 거죠.
일대일 경험이라.
이런 흐름이 더 나아가면 스마트 스타디움 같은 개념으로 확장됩니다.
경기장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지능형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경기장 전체가요?
네. 그래서 뭐 입장부터 시작해서 좌석 안내, 주변 편의시설 정보, 아니면 뭐 맞춤형 이벤트 정보 제공까지 팬의 경험을 극대화하고 참여를 유도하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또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로 연결될 수 있고요.
와, 정말 경기장을 즐기는 방식 자체가 달라지겠네요. 아, 그리고 경기 운영의 공정성 문제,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AI 심판 도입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 부분도 아주 뜨거운 이슈죠.
컴퓨터 비전 기술을 이용해서 오심 논란을 줄이겠다 뭐 이런 취지 같은데요. 테니스의 호크아이나 축구의 브이에이아르, 또 요즘엔 반자동 옵사이드 판독 기술 에스에이오티라고 하죠. 이런 거나 야구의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에이비에스도 점점 확대되는 추세고요.
네, 정확성을 높이는 데는 뭐 분명히 기여를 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판독하는 데 시간이 걸리니까 경기 흐름이 자꾸 끊긴다 이런 지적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공정성이냐 아니면 경기 흐름이냐.
그렇죠. 그 공정성 대 경기 흐름이라는 딜레마가 있는 거죠. 기술의 이점과 경기 본연의 재미 사이에서 음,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게 숙제입니다.
그렇군요. 운영 효율화 측면에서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더블유에스씨 스포츠 같은 회사가 좀 흥미로운요. 에이아이가 경기 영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하이라이트를 자동으로 만들어서 바로 배포를 해요.
실시간으로요?
네. 그러니까 미디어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통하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꾸고 있는 거죠. 효율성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겁니다.
와, 정말 다방면에 걸쳐서 에이아이가 활용되고 있네요. 그럼 이런 기술들을 어떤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자료 보니까 아이비엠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아주 큰 아이티 기업들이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 거대 기술 기업들이 윔블던이나 프리미어리그, 엔에프엘 같은 아주 큰 스포츠 리그나 대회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요. 자신들의 AI 플랫폼을 선보이는 거죠.
그런가 하면 호주의 캐터펄트 스포츠나 스포트레이더 같은 회사들은 선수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스포츠 데이터 서비스 같이 좀 더 특정 분야에 집중하는 것 같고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 역할이 좀 다른데요. 거대 아이티 기업들은 스포츠를 일종의 자사 AI 기술력을 보여주는 쇼케이스처럼 활용하면서 동시에 대규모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요.
아, 인프라 제공?
네. 반면에 말씀하신 캐터펄트나 스포트레이더 같은 스포츠 전문 기업들은 그 인프라 위에서 스포츠라는 특정 도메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좀 더 세분화되고 특화된 솔루션을 개발하는 거죠.
서로 역할이 좀 다르군요.
그렇죠. 서로 경쟁하는 관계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는 기술 기업의 플랫폼과 전문 기업의 솔루션이 이렇게 결합하면서 스포츠 AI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한국 시장은 어떤가요? 자료에 보니까 한국 스타트업들 이름도 꽤 보이던데요. 스포잇, 스포츠박스AI, 큐엠아이티, 피투게더.
네, 한국도 상당히 활발합니다. 특히 스포잇은 축구 영상 분석, 스포츠박스에이아이는 앞서 말한 골프 스윙 분석, 큐엠아이티는 선수 관리, 피투게더는 선수 활동량 추적하는 웨어러블 이피티에스로 알려져 있죠.
특히 그 창업가들 중에 전직 운동선수 출신이 많다는 점이 좀 인상 깊었어요. 현장의 어려움이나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알 테니까요. 정부 지원도 좀 있고요.
네, 바로 그 점이 한국 스포츠 AI 스타트업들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실제로 필요한 게 뭔지 아니까 어, 실용성 높은 솔루션을 개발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점들이 또 투자 유치로도 잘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한국이 앞으로 독자적인 어떤 스포츠테크 허브로 성장할 잠재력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대가 되네요. 그럼 전체적인 시장 전망은 어떤가요? 자료마다 구체적인 수치는 조금씩 달랐는데 공통적으로 연평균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엄청난 성장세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 전망치는 기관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아주 폭발적인 성장을 예측하고 있죠. 현재로서는 북미 시장이 가장 크긴 한데요.
네.
앞으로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성장세가 매우 가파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최근에 더 주목받는 생성형 AI 기술의 발전이라든지 컴퓨터 비전이랑 웨어러블 기술이 더 융합되는 것, 그리고 실시간 예측 분석 기술이 좀 더 대중화되는 것이 앞으로 시장 성장을 이끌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이렇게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 항상 좀 고민해야 할 지점들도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윤리적인 문제 같은 거요.
아, 네. 그 부분도 절대 간과할 수 없죠.
예를 들어 선수들의 민감한 데이터, 뭐 생체 정보 같은 것들이 어떻게 관리되고 보호될 것인가 하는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을 거고요. AI 알고리즘이 혹시 특정 선수나 특정 플레이 스타일에 좀 편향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런 알고리즘 편향성 문제도 중요하고요. 또 기존의 코치나 스카우터 같은 일자리에 미칠 영향, 그리고 만약 AI 판단에 오류가 생겼을 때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가 하는 책임 소재 문제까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정말 고려할 게 많군요.
네. 특히 그 선수들의 생체 정보처럼 아주 민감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문제라든지 AI 판정의 공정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하는 부분은 기술 도입과 함께 반드시 아주 신중하게 고려되어야 할 중요한 사안입니다.
네.
에이아이가 자칫하면 기존의 불평등을 더 고착화하거나 선수들에게 과도한 심리적 압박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이 가져다주는 이 혁신적인 이점들을 우리가 추구하면서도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점들에 대해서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접근하고 미리 대비하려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네, 책임감 있는 접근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오늘 이렇게 쭉 얘기를 나눠보니까 에이아이가 정말 스포츠의 규칙이나 경기 방식뿐만 아니라 팬 문화, 비즈니스 모델까지 거의 모든 걸 바꾸는 거대한 흐름이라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말씀하신 대로 알고리즘적 선수와 지능형 팬의 시대가 정말 성큼 다가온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기술임에는 틀림없지만 동시에 우리가 함께 풀어가야 할 윤리적이고 기술적인 과제들도 안고 있는 거죠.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강력한 AI 기술을 어떻게 하면 스포츠 본연의 가치를 더 높이는 방향으로 좀 더 현명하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네.
기술 발전 속에서 스포츠 정신과 어떤 인간적인 가치를 어떻게 잘 지켜나갈 수 있을지 지속적인 논의와 성찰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이 복잡하고 또 흥미로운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